네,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카메라도 지금 준비 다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모나프 이공이오 개막식의 대미를 장식할 특별한 세리머니, 컬러볼 splash 세리머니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던져주십시오! 와, 고맙습니다. 네, 지금 이곳을 수놓은 색과 빛의 파도가 모나프 이공이오의 아름다운 여정을 힘차게 열어줬습니다. 이제 아산에서 시작된 이 아름다운 축제가 세계를 향한 물결이 되어 힘차게 나아갑니다. 네, 수련 무대가 정말 컬러풀하게 물들었는데요. 우리 국내외 이백여 작가님들의 다채로운 색과 이야기들이 지금 이 무대가 캔버스처럼 이 작품들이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 무대가 하나의 작품이 되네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세레모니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